볼거이슈.
Oh baby 따끈따끈 하늘 별빛별빛 난 너를 따라갈 준비돼 있어. 돌아봐 가까운 곳에 그렇게 네가 원하던.
천구백구십삼 년 말 강남의 한 헬스클럽에서 만난 두 여자는 비슷한 성격과 백칠십 센티미터가 넘는 늘씬한 체구, 운동을 즐긴다는 점, 그리고 결정적으로 가수가 되고 싶다는 동질감에 자연스럽게 의기투합하여 꿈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게 되었는데요. 바로 구십 년 중후반을 주름잡았던 그룹 비비입니다. 에스이에스, 핑클 등 여자 댄스 그룹들이 많지 않던 시절 비비의 등장은 꽤나 센세이션했습니다. 베스트 뷰티의 약자인 팀명답게 백칠십 센티미터가 넘는 큰 키에 서구적인 외모에 세련된 이미지를 가진 미녀 이인조 그룹 비비는 구십육 년 일 집 비련의 발표와 동시에 가요 차트에서 십 위권에 들며 선전했습니다.
네가 날 얼마나 사랑했었는지 네 맘 다 알아. 난 벌 받을 거야.
특히 국군 장병들에게 큰 지지를 얻어 원조 군통령으로 불렸으며 섹시한 이미지뿐만 아니라 엑스세대의 발랄함도 가지고 있어 각종 티비 예능 프로, 라디오에서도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습니다. 이듬해인 구십칠 년 일 집에 이어 발표된 이 집 타이틀곡 하늘 땅 별 땅은 좋아하는 것들을 다 끊고 하늘 끝 땅 끝까지 따라가겠다는 내용에 지금 생각하면 집착이 담긴 가사의 노래였습니다.
네가 마른 여잘 좋아한다 해서 힘든 다이어트 참아왔는데 네가 흰색 머리를 좋아한다고 해서 여태껏 길러왔는데.
어쨌든 하늘 땅 별 땅은 비비는 몰라도 하늘 땅 별 땅은 알 정도로 메가히트를 치며 지금까지도 비비의 대표곡으로 남아있습니다. 비비의 앨범 수록곡에는 숨겨진 명곡들이 많은데요. 일 집에 수록되어 있던 노래 최후의 선택은 조성모가 리메이크해 다짐으로 재탄생해 빅히트했으며 이 집 수록곡 예전처럼은 걸그룹 투야의 데뷔곡 바로 재탄생했습니다.
우리 행복했던 그 날들을 생각해보렴. 내게 사랑한단 말했던 걸 너는 기억해. 내 맘 잡아줄래 유리처럼 깨지지 않게 말야. 네가 채워줄래 누구도 내 맘속에 못 들어오게.
이렇게 구십육 년부터 구십팔 년까지 겨우 이 년 동안 짧고 굵은 활동을 했던 비비는 소속사와의 마찰로 해체되었는데요. 구십 년대 후반 에스이에스, 핑클, 베이비복스 등 걸그룹 전성시대의 시작으로 비교적 조용히 역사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원래 씨에프 모델 출신이었던 최소연은 비비 해체 이후 이천삼 년 섹시 컨셉의 노래 반전이라는 곡으로 솔로 데뷔했으며 원래 비비 삼 집 타이틀곡으로 예정돼 있었던 노래 처음 그대로로 후속 활동을 이어갔습니다.
하지만 파격적인 퍼포먼스와 선정성 논란으로 일시적으로 방송 정지를 당하는 등 순탄치 않은 활동이었으며 큰 인기를 끌지 못했습니다. 최소연은 이천구 년 외국계 제약회사 아시아 지사장 겸 사업을 하고 있는 남편과 결혼해 더 이상의 연예인 활동은 하지 않고 있으며 이천십오 년 라디오에 출연해 현재 병원에서 컨설턴트로 근무하고 있다는 근황을 알렸습니다. 칠십사 년생으로 사십구 세입니다. 또 다른 멤버 윤희진은 그룹 투에이엠의 멤버 이창민의 이모로 알려져 있으며 팀 활동 당시 인기 가수였던 김경호와 데이트가 발각돼 공개 연애 선언을 하게 되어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이천십칠 년 패션 기업 유니지 컴퍼니를 설립해 여러 브랜드를 런칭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직 미혼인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칠십오 년생으로 사십팔 세입니다.
이거 정말 너무하네.
심태윤은 구십육 년 케이비에스 슈퍼선데이의 한 코너 금촌댁네 사람들에서 방송 데뷔했으며 이천일 년 일 집 타이틀곡 뭡니까로 가수 데뷔했습니다. 이후 클랄라, 짝 등의 곡을 발표하며 소소한 인기를 얻었으며 이천오 년까지도 예능에 종종 출연했습니다. 이천육 년부터는 본인의 예능 이미지보다는 가수 이미지로 대중 앞에 서고 싶어 본명이 아닌 스테이라는 예명을 만들어서 활동하기 시작하였는데 히트곡은 없었고 작곡가와 작사가로서 주로 활동하며 자연스럽게 자취를 감추게 되었습니다. 심태윤은 이천십육 년 현장 토크쇼 택시에 황보와 함께 출연하여 부대찌개, 양꼬치 등 여덟 개의 요식업 매장을 운영하고 있으며 홍대에 있는 심슨탕이라는 부대찌개집은 황보와 동업하고 있다는 사실을 밝혔습니다. 그 외에도 이천이십이 년 동상이몽에 출연하였으며 청담동에서 양꼬치집을 운영하고 있고 어릴 때 살던 집을 리모델링한 카페도 운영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천십사 년 띠동갑 연하의 신부와 결혼하였으며 이천십팔 년 득남하였습니다. 칠십육 년생으로 사십칠 세입니다.
누구보다 너를 사랑해. 파란 하늘 꿈처럼 변함없는 친구 같은 너의 마음을 언제까지 영원히.
비쥬는 원래 주얼리라는 팀명으로 데뷔할 계획이었으나 홍대 불문가였던 멤버 다비의 제안으로 보석을 뜻하는 불어 비쥬로 데뷔했습니다. 일 집 타이틀곡은 남자 멤버 주민이 직접 작곡한 미디엄 템포의 노래 Love Love였는데요. 다비의 청아한 음색과 적절한 샘플링으로 인기를 끌어 가요 프로그램에서 일 위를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We live forever. I love you. You never know. Yeah.
이듬해인 구십구 년에 나온 이 집 타이틀곡 누구보다 널 사랑해는 다비가 작곡한 곡으로 밝고 로맨틱한 분위기로 대중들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이 곡은 가요 프로그램 순위에서도 상위권에 머무르며 대중들로부터 많은 사랑을 받았고 슬픈 발라드풍 후속곡 괜찮아도 괜찮은 성적을 기록했습니다. 일, 이 집 거의 모든 곡을 두 멤버가 작사 작곡할 정도로 실력파 가수였던 비쥬는 이듬해인 이천 년 기존에 발표했던 곡들과는 분위기가 확 바뀐 삼 집을 발표했는데요. 갑자기 변해버린 음악 색깔 때문인지 인기가 확 떨어지게 되었고 삼 집 활동 종료 이후 다비가 탈퇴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주민은 여성 멤버를 교체해가며 비쥬를 이끌었지만 큰 성공을 거두진 못했고 이천구 년부터 팔 년간 공백 기간을 갖다가 이천십칠 년 보컬 문윤진을 영입하여 현재까지도 활발하게 활동 중입니다. 주민은 이천십이 년 초 스무 살 연하의 아내와 결혼해 칠월에 득남하였는데요. 주민의 실제 나이는 육십팔 년생이지만 당시 활동 나이는 칠십사 년생이어서 스무 살 연하의 아내 나이가 고삼이라는 잘못된 소문이 퍼지는 해프닝이 일어나기도 했습니다. 주민은 중견기업의 이사로서 회사원 생활을 하기도 했으며 알이에프의 이성욱과 리맨스라는 팀을 결성해 음반을 발매하기도 했고 이천이십 년에는 복면가왕에 출연했습니다. 주민의 본명은 박준규이며 육십팔 년생으로 현재 사십오 세입니다. 다비는 솔로로서 두 장의 앨범을 발매했는데요. 일 집 never say never는 지금 들어도 세련된 멜로디와 보컬의 노래로 팬들에게 숨겨진 명곡으로 불리우고 있습니다. 이후 프랑스에서 유학생활을 하며 파리에서 박사학위를 취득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숭실대 불어불문과의 초빙교수로 재직했으며 이천이십일 년부터 동덕여대 문화예술경영학과의 정교수로 임용되어 재직 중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에스비에스 강심장 리그에 출연했는데 무려 십오 년 만에 지상파 예능 출연이었습니다. 다비는 지오디 김태우와 사촌지간이며 이천십일 년에 결혼했습니다. 다비의 본명은 최희진이며 칠십오 년생으로 사십팔 세입니다.
손머리 위로 좌우로 흔들 그리고 또 옆으로 앞뒤로 왔다 갔다.
원투는 송호범, 오창훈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량현 량하에 이은 제이와이피의 두 번째 남성 듀오였습니다. 이천삼 년 박진영이 야심차게 전곡을 작사 작곡 편곡하여 원투의 일 집이 발매되었는데요. 일 집의 타이틀곡은 자 엉덩이로 흥겨운 리듬의 서머 송이었습니다. 박진영은 이 앨범을 자신이 프로듀싱한 앨범 중 가장 마음에 드는 앨범으로 선정했지만 이 앨범은 그의 최악의 앨범으로 선정되었습니다. 제이와이피를 나와 발매한 이 집은 인기를 끌지 못했지만 이후 발표한 서인영이 피처링한 노래 못된 여자가 꽤 인기를 끌었습니다. 사실 못된 여자는 엠씨몽의 노래 못된 영화를 리메이크한 노래였으며 이 노래의 인기로 못된 여자 투까지도 발매했습니다. 이후 용감한 형제의 회사로 소속사를 옮겨 활동했으며 대중들에게 알려져 있는 노래로는 애니메이션 케로로의 일 기 엔딩곡 별이 빛나는 밤에 very good이 있습니다. 원투는 해체 이후 이천십팔 년 슈가맨에 출연하기도 했으며 프로듀서, 디제이, 연기 등 여러 분야에서 활동했는데요. 송호범은 넷플릭스 드라마 수리남에 출연하기도 했습니다. 오창훈은 이천이십삼 년 초 대장암이 발견되었으며 팔 차에 걸친 항암 치료를 진행했으나 암이 다른 곳으로 전이돼 급속도로 퍼지면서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사망하였습니다. 고인의 나이 향년 사십칠 세였습니다.
볼거이슈.